고려대학교는 가해 학생들을 즉각 출교하라!
지난 삼 개월은 저희 가족에게 참으로 긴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 동생에게서 사건의 전말을 듣고 나서 받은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어찌된 일인지 언론에 사건이 공개되었고 저희 가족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 채 있었습니다. 치가 떨리게 화가 났지만 혹시라도 나중에 동생에게 또 다른 피해가 생길까봐 저도 부모님도 감옥살이 하듯 삼 개월을 살았습니다. 동생은 학교와 경찰서, 검찰청에 불려다니면서 조사를 받았고 그때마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야 했습니다. 그런 날이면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괜찮다고 말했지만 그 심정이 오죽했을까요? 눈만 뜨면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던 아이가 학교에 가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도 무섭다고 했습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며 소리도 못 내고 우는 동생을 삼 개월이나 옆에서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그런 동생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도움이 될 수 없어서 미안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전부 꿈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 동생은 이제 겨우 스물다섯 살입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은 의대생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동생이 오랜 꿈이었던 의사의 길을 포기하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동생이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우리 가족이 바라는 것은 오직 그뿐입니다. 멀리서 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퇴학이 만약에 결정될 경우에 어, 피해자는 어, 학교를 이제 떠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저희와 이제 가족들은 계속 학교를 다녀라, 학교에서 남아서 어, 잘 다니는 게 그런 피해자가, 성폭력 피해자가 오히려 숨어야 되는 그런 어, 상황과 똑같이 하지 마라, 계속 학교를 똑같이 다녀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학교 내에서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어요? 학생들 사이에서.
근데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많이 화가 나서 출교 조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징계를 받았으면 좋겠다에 대해서는 사실 좀 의견이 분분한 것 같긴 해도 학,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러니까 가해자들이 학교를 다니지 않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들 동의한다고 봐요.